창봉아 힘내라 하은 테드티브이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저 형이 또 오셨네.
9시 친선전 럼플 기억어.
뭐 5,000원, 5,000원이면 뭐 한두 판 정도 해드릴 수 있겠네요. 이거 지면은 아마 테드 형님 채널 영상에 박제가 될 거거든?
아, 빡세네.
<laughs> 형님 이번에 로챔 들 거예요?
나 로챔,
그러면 내가 거기 밸런스 맞춰서 비슷한 레벨을 써야 되니까. 로챔?
아, 너 레벨 높아서?
레벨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어서 비슷한 걸로 그럼 갈게요.
비슷한 걸로?
예, 그럼 내가 비슷한 걸로 해서 가겠습니다. 형이 로챔이니까 나는 6, 아니야, 6렙 있어요.
너 레벨 존나 다 높잖아.
6렙.
아, 잠깐만.
6렙 형님 덱 짜세요. 나도 덱 짜게. 갑니다. <laughs>
전수치유사 써본 적 있어. 아, 나 쟤 쉴드 짜증나는데.
쉴드를 뚫는 방법이 있어요. 잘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아, 이거 피곤한데. 나 지금 내가 원하는 거 안 나왔어.
그거는 이제 뭐 형님 사정이고.
아, <laughs> 망한 거 같은데?
<laughs>
시작부터? 아, 씨, 개망했네.
형 근데 판수가 많잖아요. 뒤집을 수 있는 판이 많잖아.
아니, 첫 판도 중요해.
첫 판도 당연히 중요하죠. 그럼 맞아야죠.
아, 씨.
<laughs>
시작부터 안 좋아.
아, 근데 저거 5렙이니까 무시하면 안 돼. 왜냐면 형이 그거 5렙 스킬 뭔지 알죠? 로챔.
알아.
자, 이거 한번 꼽아줘야 돼. 자, 이거 한번 꼽아줘야 돼. 자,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한번 가보자.
한번 죽창 꼽아줘야 돼. 까자! 어이, 페카네. 까자! 아야! 오! 아니, 광부를 밀치네.
야, 아처 뭐 이리 아프냐?
아처가 후방 딜러 진짜 좋아. 저게 2코스트 중에서 좋을걸요?
안 돼! 죽으면은!
자, 지금
아, 느려져가지고 뭘 할 수가 없네.
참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칼질 한 대만, 제발! 죽여버리세요, 빨리!
아야!
아, 이게 안 되나?
안 되죠. <laughs> 아, 요거 내가 이기면 형이 한 판 더 해요.
아, 씨.
내가 또 한번 낮은 레벨 한번 써봐야겠다. 형님한테 히어로즈의 레벨이 안 중요하다는 거를 내가 한번 보여줘야겠어.
오케이.
짬밥으로.
중요하던데.
중요하긴 중요해요.
<laughs>
졸라 중요해. <laughs> Great Slowly 가지고
많이 중요하던데? 난 요렇게.
오른쪽 배치. 아, 큰일 났다, 이거는.
아니, 나는 근데 이거 덱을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아, 저 타겟팅이 제 탱커한테 들어가는 게 진짜 빡세다.
<laughs>
뭐 아무것도 못하고 지네?
이게 덱 메이킹과 뭐 배치의 차이죠, 형님. 무인권 덱 한번 가자고. 무인권 덱. 그러니까 진짜. 아, 근데 이거 3렙이라서 좀 무섭기는 한데, 자, 이거 잘 생각해야 된다고.
아, 바바킹 3렙이야?
네, 3렙이요. 자, 들어가자! 들어가는 덱!
들어가자!
아! 와, 뭐야. 마법사 있다. 이래 되면은 전방 내가 붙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방패, 방패!
이거 안 되나?
이거 지금 말이 안 되지, 진짜. 그렇지. 감사하고.
이게 봐봐. 바바리안 킹 5렙 찍었으면 힐 들어갔다고.
<laughs> 맞아, 맞아. 이거 차이 크더라.
힐 들어갔다고. 자, 이거를 내가 잡아야 돼.
아.
아, 이거 초반에 죽창 맞으면 안 된다. 이거 초반에 죽창 맞으면 안 된다.
<laughs>
죽창이 존나 아파. 이거 죽창 맞으면 안 된다.
들어가자! 아!
아, 그렇지. 자, 이거 버려주고.
아씨.
야, 힐을
그렇지. 아.
잡았다.
아씨, 까비, 까비. 야, 프린스 쓰면 진짜 죽창 못 꽂으면 진짜 타격이 엄청 커.
그리고 전치사가 프린스랑 1대1 맞다이로 이겨요. 이거 전치사 메인으로 좀 가야 돼. 그리고 아, 이거 죽창이 너무 무섭네, 이거. 아, 죽창이 졸라 무서운데. 이 도박 한번 가야 되나? 이거 씨 빼자. 아, 오른쪽에 있을 것 같아. 아, 나이스! 그렇지.
아, 씨.
<laughs>
아, 저거 안 꽂히면은 진짜 끝인데. 피곤하네.
자, 프린스 잡아주고. 아, 근데 잠시만. 야, 이거 발키리 뭐야?
나이스! 발키리 미쳤고. 아, 감사합니다. 아, 쩝쩝쩝.
이거 안, 이거 치감 되나? 변태 보여줘.
야, 뭐야, 이거.
<laughs> 변태 보여줘! 변태 보여줘! 보여줘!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이거 말이 되냐?
말이 되죠?
와, 이거 미쳤다. 맞아도 에너지가 차는구나.
변태력 만렙. 자, 이제 어마무시한 변태 갑니다.
어허.
어마무시한 변태가 광부로 찍어주고, 내가 봤을 때는 중앙이 좀 무서워. 중앙이.
아, 이거 내가 원하는 거 안 떴어. 큰일 났다.
나이스!
아, 이거 어떻게 다 피하냐, 이거? 이게 말이 되냐, 이게?
<laughs> 아, 근데 바바리안 킹 너무 녹는다.
지리네, 진짜.
근데 지금 바바리안 킹, 와!
발키리야, 힘을 내줘라.
힐!
아, 힐 안 돼, 제발.
와!
와, 이거 진짜 미쳤어, 쟤.
<laughs>
야, 쟤 안 뒤져. 와.
형님, 저거 잡으려면 치감 스킬을 배워야 돼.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랑 럼블 한 판만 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덱 제대로, 나도 그럼 덱 제대로 듣게요.
이건 녹화 안 하고.
덱을, 이게 시청자 지금 랜덤으로 들어오는 거라서 생각보다 레벨이 낮거든? 그래서, 이거, 아, 나 테드 만났으면 좋겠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 맵 잘 모르는데.
이거 반사경, 반사경.
이거 뭐 거울. 아, 그건 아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거?
미쳤다. 나이스. 힐러 두 마리를 저렇게 놓는 변태가 어딨냐. 싸다고 한 대만. 와, 나 하나 안 넣었다.
맞나요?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나.
어디지?
아, 또 다른 조야. 이거 뭐 있다니까, 진짜.
형님 올라오세요. 형님 올라오세요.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형님 올라오세요.
<laughs> 아씨.
아, 미니페가 있어서 무섭잖아. 자, 이래 가보자.
아, 거울 어렵단 말이야, 이거. 헷갈려.
잠시만. 야, 몽크 죽으면 안 돼. 몽크야! 아, 씨!
좋았어. 나 올라가겠다, 야.
아다! 아다!
테드앙 현재 2승입니다.
이 변태덱이 쫄깃함이 있네. <laughs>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척퀸.
생각 잘해야 된다. 어차피 상대방은 자, 들어가자. 들어가보자.
와, 이거 볼러 쌍으로 돌리네, 이거.
와,
미쳤네.
나이스.
아, 안 들어갔다, 이거. 큰일 났다.
와, 힐러 장난 아니다, 진짜. 힐러 메타.
와, 씨. 2승 1패 이거 올라가나?
이승이 벽 올라가요.
올라가냐?
아, 이거 힐러 메타 장난 아니야.
올라가자, 올라갔어.
제발 한 붙자. 나 1등.
어? 아, 드디어 붙나요?
아!
<laughs> 아, 운명의 순간.
<laughs> 단두대 매치. 자, 보여줘야지. 와, 근데 저 조합 무섭다니까. 지금 잘 짰어. 저게 생각보다 저게 지금 무서워. 그래서 와, 이거 저 압박감이 좀 빡센데? 야, 볼러를 버리보자, 그냥. 야, 볼러를 버리자. 밀어주고, 옳지.
아, 씨.
와, 아처, 아처, 아처. 야!
1, 1, 1, 1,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방패 던져주고.
와!
몽크 잡아주고.
아니, 와!
몽크 잡아야지, 몽크 잡아야지, 몽크 잡아야지.
와!
그렇지. 그렇지!
와! 아니, 저 덱 잘 짰어.
와, 나 녹화했는데 다행이다. 와, 씨.
<laughs>
와, 씨, 박제 지렸고.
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녹화 떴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들,
이전 거 다 삭제하고 이것만 올려야겠다.
결과는 테드앙의 채널에서. 미니 카드들은 레벨업 금방 할 수 있는데 히어로즈 레벨을 빨리 올려야 돼요.
아, 돈 많아서 올릴 수 있어.
들어가세요, 형님.
<laughs>